Throw it away, forget yesterday. We'll make the great escape.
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정수빈입니다. 제가 페이스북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그 중에서 세 분의 질문에 제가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. 네. 여기 보니까 김우빈 님이 저한테 같은 두산베어스 선수들 중에 자신이 생각한 가장 멋있는 선수는 누구인가요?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은 제 생각하기에는 재현이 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왜냐면 그 이유는 정말 자기 관리를 잘하고 그리고 야구장에서 보여주는 모습도 너무 활발하고 화이팅 넘치고, 허슬 플레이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좀 자기 관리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부분에서 제가 좀 이렇게 멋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. 저 이원영 님이 저한테 질문해 주셨는데요. 수빈 선수가 찍은 사람이 미래다 광고를 볼 때 어떤 느낌인지 말씀해달라 그랬는데 그거는 되게 그러니까 그 광고에서 저를 보는데 정말 어색하고요. 어색하고 그걸 제가 왜 찍었나. 매년 매년 그런 광고를 찍는데 볼 때마다 어색하고 <laughs> 예, 참 숨고 싶어요. 예, 숨고 싶어요. 나올 때마다 항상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유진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정수빈 선수는 왜 항상 다른 선수들 머리를 만지나요? 쥐어 뜯는 건가요? 아니면 쓰다듬어 주는 건가요? <laughs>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왜 머리를 만지냐면 약간 버릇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거의 한 어릴 때부터 진짜 완전 애기 때부터 약간 저희 어머니 머리를 많이 만졌어요. 예, 아마 거기서 제가 버릇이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해서 <laughs> 지금까지 계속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세 분을 질문을 받았었는데 이 세 분께는 좀 창피하지만 제가 직접 사인한 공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